자, 안녕하십니까. dmonktv 디몽크 라스트판타지 님이십니다.
라판입니다.
이것도 이어서 하루에 그냥 몽땅 찍는 건데 <laughs> 편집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뭐 전달되는 거겠죠? 예, 예.
이번에 소개해드릴 게임은 앞에 소개한 거는 거치형 게임기라면 이번에 닌텐도에서 처음으로 만들었던 휴대용 게임기.
아, 예. 예. 아, 닌텐도에서 처음으로 만들었던, 처음인가요? 처음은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소프트를 뺐다 꼈다는 그런 카트리지 휴대용 게임기는 이게 처음이죠.
예. 예, 카트리지 형식의 휴대용 게임기를 처음, 뭐 대충 진정한 게이머라면 모두 아시지 않을까요?
만들었던 바로 게임보이입니다.
바로 게임 소년 게임보이입니다. 닌텐도 게임보이! 게임보이입니다. 현대 주식회사, 현대전자 주식회사에서 유통을 했습니다.
네, 현대전자에서 수입한, 그죠?
예. 게임보이. 손에 들고 다닐 수 있는 휴대용 게임기.
네. 이 당시 이거는 정말 혁명이었어요, 혁명.
예. 혁명이었죠. 정말 혁신이었습니다.
아, 이거는
크기가 정말 냉장고만 하죠.
그 당시에는 별로 안 컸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까 너무 커.
<laughs> 지금 보면 엄청 크죠. 근데 저 그때도 크다고 생각했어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이거 엄청 비쌌습니다, 그 당시에.
얼마였습니까?
여기 가격이 여기는, 아, 저 잘 모르겠어요.
당시 제가 이때는 아마 저도 초등학생이었어요. 예.
근데 소풍 가는 날 어쩐 내가 이걸 갖고 와.
예. 아, 부잣집 아드님이 또 소풍 갈 때 갖고 가는 휴대용 게임기.
아, 부잣집 아들이 소풍 갈 때 갖고 와. 그럼 이제 다들 이제 학교에 모여서 이제 얘기하잖아.
예.
막 이런 데 놀다가 딱 가방에서 뭘 꺼내?
그렇죠, 그렇죠.
게임보이.
지금은 참 오타쿠 같지만 그때 당시에는 부의 상징이었어요.
아, 그 당시에는 부의 상징.
이 게임에 대한 시선이 그만큼 많이 변화됐다는 거예요. 예.
그쵸. 그래서 이제 반 애들이 서로 하겠다고 나 1바 2바 해가지고 줄 서가지고 한 판씩 해보느라고 한번 해봤는데 와, 눈물 나는 거야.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야, 이런 진짜 신세계.
이런 걸 내가 갖고 있다면 정말 재밌지 않을까라는, 막 가서 막 부모님한테 쪼르고 막, 아.
신세계. 쫄 수 없어. 이거 쫄하다가 맞아 죽어. 이거 잘생기거나 공부 잘하는 것보다 이렇게 게임기 갖고 있는 애들 인기
<laughs> 그렇죠. 전 지금도 그래요.
최고.
잘생기고 돈 많은 것보다 좀, 아, 그건 좀 아닌가? 아무튼.
게임기 갖고 있는 애들 인기 최고였거든.
아, 이게 최고였어요.
오늘 한번 이 닌텐도의 첫 번째 게임보이, 거의 시조새에 가까운 정말, 정말 조상 중에 완전 조상.
그렇죠. 시조새죠. 정말 시조새죠. 예, 이거 정말 여기 화석이에요. 화석.
<laughs>
화석. 살아있는 화석입니다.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간편한 휴대용 비디오 게임 시스템입니다. 아직도 시스템이라는 말을 쓰고 있어요. 닌텐도는 가장 저렴한 가격에 게임보이를 제공합니다. 여러분은 다양한 게임팩이나 액세서리를 선택하여 재미있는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게임팩이 되게 여러가지였고, 액세서리도 지금 뭐 아이폰을 가지고 막 여러가지 액세서리를 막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것도 됐다는 겁니다. 그렇게 닌텐도 특허의 완전 내장형 게임보이입니다. 십자형 조이스틱, A, B 시작 버튼, 강력한 CPU를 채택하여 순차 이동식 배경화면, 수백 종류의 이미지 표현, 흥미있는 오락이 가능.
닌텐도가 공급하는 최상의 휴대용 게임기 닌텐도 게임보이입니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상자만 보면 별로 이렇게 안 커 보여요. 제 기억은 되게 컸거든요.
뭐 휴대용 게임기 갖고 있는 거 있어요 지금?
지금 없죠.
없어요.
지금 아무것도 없어. 다 팔았어요.
자, 나옵니다.
와!
와, 크다.
근데 어렸을 땐 되게 커 보이는데 지금 보니까 그렇게 크다는 느낌도 안 들어요.
어,
저도 이제 머리가 커서 그런가요? 그죠?
아, 맞아요. 그게 어른이 돼서 그런 거야 그게.
어렸을 땐 되게 이게 컸거든요. 제 조그만한, 지금도 손 작은 편인데 이건 진짜 훨씬 작은데요? 생각보다 작은데? 안에 뭐 없습니까?
약간 뭐 배터리 그냥 들어있고 없어요. 이게 안 빠지더라고.
이런 거 다 안 빠진다고 이게?
다 종이야 그냥.
혹시 곰팡이 냄새가 조금 나는 것 같고요. 약간, 구성물은 단순하네요. 배터리랑 매뉴얼. 이것도 칼라인가? 이건 약간 이제 붉은 색상은 들어갔습니다. 칼라는 들어갔어요. 별거 없습니다. 구성물은 생각보다. 닌텐도가 이렇게 성의 없을 리가 없는데. 이야.
자, 근데 이거는 made in China네.
Made in China예요. 네, Made in China.
이때 벌써 이제 중국에 공장이 진출을 해서 싸게 만드는 거지.
네, 중국에 이제 맛을 들이기 시작한 거죠. 그렇죠. 아, 그렇죠.
그 당시 참 요거 이렇게 갖고 놀면은
이게 진짜 아주 그냥 시간 가는 줄을 모르고 즐겼습니다.
이 당시 요거를 이렇게 갖고 놀면은 어느 느낌이냐면은 지금 이제 막 아이폰 신품을 이렇게 최신 제품을 이렇게 그런 기분?
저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아이폰 6 처음 여러분들 만질 때 기분 좋잖아요. 뭐 똑같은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이 조그만 화면에서 이 카트리지를 갈아 낀다는 그 개념 자체가 말이 안 됐거든.
아, 그렇죠. 정말 그러니까 거치형 게임기에서 할 수 있었던 그런 거를 밖으로 다니면서 걸어 다니면서 게임을 즐길 수 있었다는 거.
그죠? 완전 개념이 바뀐 거예요. 그죠? 그지? 그렇게 생각하면 진짜 진정한 거치형 게임기를 밖에 갖고 다니면서 사는 느낌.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이게 더 진화를 해서 컬러로 이제 색상이 입혀지고 좀 더 작아지기 시작하죠.
그래서 뭐 게임보이 포켓도 나오고 SP인가 그 모델도 나오고 어드밴스.
아무튼 그렇죠. 아, 그렇죠.
그 다음이 그냥 DS구나.
그 다음 DS.
DS.
제가 처음 즐겼던 게임보이 게임은 당연히 뭐 마리오였고요. 포켓몬스터 시리즈였습니다.
포켓몬스터.
예, 포켓몬스터 레드.
아.
이거 한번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보죠.
네.
자, 우선 이게 몇 인치인가요?
모르겠어요.
여기 써있지 않나?
거기 다음 장에 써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1.3인치.
1.3인치.
1.3인치입니다.
작네.
1.3인치의 액정 흑백이고요. 그리고 이제 전원이 켜지면 여기 불이 들어오죠. 그 다음에 A 버튼, B 버튼, 그리고 닌텐도 고유의 그 십자키, 그리고 select 버튼, 스타트 버튼이 있습니다. LR 버튼은 없고요. 요게 전원이었죠.
맞아요.
그리고 요게 전원 버튼이고요.
여기 전원 버튼.
카트리지를 끼고 전을 올리면 이게 안 빠지는 거죠, 이게.
예, 그렇죠. 고정시켜 준 거죠. 그리고 여기 카트리지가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게임 팩이 들어가는 입구예요. 그리고 이거 이게 컨트라스트 감마, 예, 밝기 조절이고요.
콘트라스트. 밝기. 맞아.
그리고 여기 아답터 연결하는 겁니다.
아답터. 근데 있을 건 다 있어, 보면은.
있을 거 다 했어요. 이 시대가 어느 때인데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옆면에 우측에는 볼륨 조절이 있고, 그리고 여기가
볼륨 조절. 이게 확장 단자인데 이게 2인용 할 때 썼어요. 케이블을 꽂아가지고. 참 대단하지, 그런 거 보면은.
2인용으로 2인용으로 생각해 멀티플레이를 즐길 수 있는 그거였고, 여기 스피커를 설명 안 드렸었네.
아, 여기 스피커.
여기 스피커가 들어가 있습니다.
스피커 맞고, 요거는 이어폰 단자.
이어폰 단자.
전체적으로 구성은 요즘 게임이랑 별 다를 게 없어요.
예.
다 있을 거 있어.
단지 크고 작고, 화면이 작고 흑백이라는 점. 아무튼 그거 외에는 정말 지금 봐도 이뻐요.
정말.
이것도 스킨이 굉장히 막 핸드폰에 붙이고 그러잖아요, 뒤에다가. 그러니까 그만큼 정말, 잘 만들었어요.
모양을 잘 만들었어.
이쁘게 잘 만든다는 거예요. 스테레오 사운드도 기가 막혔고. 아무튼 뭐 요거랑 게임을 하나를 뜯어보죠.
또 소스 뜯어볼까요?
뭐 닌텐도 하면 또 슈퍼마리오잖아요, 대표적으로.
자, 요게
이게 뭐 닌텐도, 이게 뭡니까? 슈퍼마리오 랜드입니다.
슈퍼마리오 랜드. 예.
슈퍼마리오 랜드.
요것도 정말 재밌어요.
랜드.
요거.
휴대용 게임기 시리즈로만 만나볼 수 있는 게 랜드 시리즈잖아요.
아, 그래요?
그냥 왠지 그럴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아, 이거 봐.
진짜 휴대용 게임기도, 휴대용 게임기부터가 닌텐도는 성의가 있었어요.
이렇게 케이스도 만들었어, 보면은.
매뉴얼도 있고요. 물론 흑백이지만 칼라가 좀 돼 있구나.
아, 여기 1989년이라고 써있네.
1989년으로 써져 있는 슈퍼마리오 랜드입니다.
야, 오래됐다. 그럼 또 16년 전이네.
89년이면 제가, 그러니까 89년이면 제가 3살 때 나온 게임이에요.
26년 전, 26년 전. 나온 게임이야.
근데 이걸 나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얼만큼 닌텐도 게임은 시대에 그게 참 대단한 거죠.
그치. 맞아요. 이게 단순히 지금처럼 나오고 나서 금방 없어진 게 아니라 엄청 오랫동안 즐겼던 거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발매되고 나서도 엄청 오랫동안
그렇죠. 발매되고 나서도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전 세계적으로 아주 사랑을 받는 게임들이죠.
어, 맞아요.
그게 또 마리오고 그게 또 닌텐도 스타일입니다.
음, 음,
정말 존경스럽긴 해요. 물론 약간 좀 고집이 너무 강한 회사긴 하지만 또 어떻게 보면 그게 또 그 회사의,
음. 고집을 부려서 도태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막 플레이스테이션이나 마이크로소프트는 막 치고 나가는데 닌텐도는 거기 편성 못하고 이렇게 뒤처진다는 얘기가 듣는데 또 거기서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그게 또 그만의 색깔이 그게 또 있는 것 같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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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 친구만의 색깔이 있는 거예요. 뒤처진다는 게 아니라 다른 길로 가고 있다라고 말하는 게 맞는 표현 같습니다.
음, 음. 그게 잘 팔리는지 안 팔리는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확실히 닌텐도야지만 할 수 있는 게임들이 따로 있는 거야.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게 닌텐도의 장점이 아닌가 싶어요.
정말 어떻게 보면 정말 멋진 동시대에 살고 있다는 게 정말 저는 만족스럽습니다.
음.
잘 태어났어요. 아무튼 다 끝난 것 같습니다. 뭐 닌텐도 게임보이까지 오늘 만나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뭐 즐거우셨나요? 아주 그냥 재미있는 간만에 느껴보는 진짜 그런 추억,
오랜만에 간만에 추억을 떠올리면서 옛날 생각도 나고
정말 고전의 향수, 정말 아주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아무튼 여기서 저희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dmonktv 디몽크,
라스트 판타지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고생했다, 야. 너가 이제 앞으로 고생이 많겠다, 야.
아, 최악입니다 이거. 잠시 이거 아이고, 충전해. 뒤져보면 있겠지. 살다 살다 별걸 다 해보네 진짜. 이러다가 아주 그냥 무슨 나중에 집 언박싱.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자동차 람보르기니 다 열어. 디몽크는 다 열어요. 꽉 조이겠습니다. 팔걸이 두 개가 완성됐습니다. 제품 9일로부터 6개월 AS가 가능하네. 제품을 한번 결합하면 분해는 힘들다고 합니다. 딱 봐도 분해는 힘들어 보여요. 의자를 젖힌 뒤에.